어.
어, 오늘 깜짝이야.
여기 너무 좋아. 따뜻해.
아, 오늘은 짜증나. 백유민! 보고 패스해! 보고 줘, 보고!
야, 형우도 좀 드리블 좀 아예 줄여. 알았어? 저기 앞에서는 드리블 자신 있게 해도 되는데 여기서는 빨리빨리 주고 가라, 원투 패스. 알겠어?
아, 주원아! 몸싸움 자신있게!
형이 그리고 돌아갈 때 살짝 돌아와. 준비가 준비 알았어? 여기 말해준 거 있지? 저 생각하면서 생각하면서. 여기서는 저기서는 두 개야 두 개, 세 개다 세 개. 원투 사이드 바로 치고 가는 거. 알았지? 조금만 바꿔놓으면 돼.
야, 야, 얘 좀 뒤로 나와줘. 지금 얘- 얘네 옆으로 나오라고 해. 형, 바짝, 형, 바짝!
사이드 헤이.
오케이, 바짝해. 형, 같이 가.
패스 게임, 패스 게임, good. 패스 게임, 패스 게임, 헤이.
근데 얘 애들이 왜 가?
업사이드야 하율아, 업사이드, 업사이드야 하율아, 업사이드. 헤이 출. 하율 업사이드 보라고.
형, 바짝, 형, 바짝, 바짝!
촉. 아. 패스 게임. 하율아 집중하라 했잖아. 골캡. 하율아 업사이드 봐. 하율.
가, 하면 가!
노스톱.
주현 가!
하율이, 하율. 그렇지, good. 마무리. 헤이. 하율. 노스톱, 노스톱. 조. 왜? 하율 잘했어.
형 빨리 안 올라가! 하명우!
하율아, 했어.
하명우!
건이야, 미리 와, 미리!
근데 하율아, 왜
하명우! 오, 빨리 올라가지 마 거기서는.
내가 있는데?
형우! 역습상에는 최대한 빨리 올라가줘야 돼. 써?
에이.
마무리. 굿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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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이야.
야, 형아! 좀 더 자신 있게 때려!
규민! 안 되면 커트야. 끊어야 돼. 한 번에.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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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훅. 한 번 더 하율아 책임져. 책임져
형 올라가, 형
Good.
하율이.
올라가! 사이 가면 되잖아.
반대. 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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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환.
오케이, 빨리 호흡해 이제 하율아 호흡. 하율아 포지션 들어가서 호흡.
아, 끊기면 바로 역습이잖아.
하율아 지금 호흡, 호흡해 빨리 호흡. 오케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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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율아 빨리 호흡해. 둘, 둘. 주석아.
이제 나와야 돼, 이제. 형호 빨리 나왔다 들어와. 형수.
에이 늦었잖아 하율아, 늦었잖아 하율아. 에이. 논스톱. 오케이 논스톱.
커트, good. 준영이 바짝, 준영이 바짝.
나와 돌아 하율아.
뭐야 그거.
이겨 사이드로. 사이드 반대. 때리.
야, 이성현! 그거 왜 치고 나가?
아, 나 쟤 또.
아, 성현아!
준이야, 준이야 미리 봐줘 미리.
짧게 치고 나가야지.
둘, 둘, 둘.
형호 빨리 와. 준영이 빨리 와, 준영이 빨리 와, 준영이 빨리 와.
Good!
형 드리블, 형 드리블, 거기서 해.
같이 가야지.
Good 크로스.
좋아, 형 좋아.
세율아, 같이 가줘야지.
야, 형아! 형아!
하명호.
지금처럼 판단 빨리!
혼자 해보지 그거를. 아, 이렇게 하네.
야, 형아! 아니, 지금 딱 좋아. 패스만 신경 써, 패스만!
준영이, 준혁이, 정준혁, 정준혁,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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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정준혁.
하율 오프사이드 보라니까. 하율 오프사이드 보라니까. 하율 출 이것도. 하율! 에이! 그렇지, good. 누구야, 하율이. 안 돼. 정말. 마무리해.
종원이 가.
해. Good 패스.
너는 잘하고 어디.
여유, 여유!
오케이. 형우.
오픈! Good 패스! 오케이, 건이!
좋아, 좋아.
하율아, 마지막에 잘하고 어디가 그냥.
종건이! Good, good, nice!
형우야.
성현, 이성현! Good이야, good이야. 여유있게 그렇게.
태린아, 이것처럼 빠져줘야 돼. 이것도 하율이 뒷공간 주고받아, 주고받아. 형태도 있잖아, 형태도. 하율이 가운데, 하율이 가운데로 가. 하율이 가운데로 가라고. 태율이 나오고. 출! 에이! 그렇지! 아,
Good이야, 규민이, 규민이! 배규민! 잘했는데 잘 봤어, 괜찮아. 근데 규민아! 그거 조금만 여유 부렸다가 패싱으로 나와야 되잖아.
그런가? 이것도 하율이야.
건, 장건! 장건!
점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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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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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헤이!
여유, 성현이 여유, 여유. 형우! 함형우!
No, no.
Good 패스!
야, 야.
형우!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지금. 타이밍이 좋아, 지금. 형우 나와줘. 형우, 형우 나와줘, 형우.
눌러줘야 돼. 일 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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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주현.
오케이.
헤이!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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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주현, 김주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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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야지!
사이드로. 아, 태린이가 가운데로 움직여주면 되겠다. 아이. 그렇지.
성현이 커버, 성현이 커버만. 오케이, good.
에이, 가져가도 돼. 잘했다, 에이.
장건 good, 장건 good.
더 가져가야지.
오케이, 창원 좋아.
패스게임.
밀지 마!
패스게임. 패스게임. 네. 사이드. 오케이.
패스게임! 패스게임! 에이! 그렇지! 마무리! 게임! Good, good, good.
야, 성현이, 이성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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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혁이랑 규민이랑 이성현! 야, 이성현!
하율이, 하율아.
이성현! 쟤는 이성현! 규민이랑 준혁이 자꾸 들어오라 해. 안으로 사이패스 계속 들어가니까.
낙고, 낙고, 빠르게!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빨리 정비해라. 태린이하고 하율이 뭐하냐?
그냥 가!
에이! 용태!
야, 준혁이, 정준혁.
태린이하고 하율이 빨리 복귀해줘!
야, 수비할 때 좁혀야 된다니까 왜 이렇게 벌려서 수비. 공격할 때는 벌려 나가고 수비할 때는 좁혀 들어오고, 알겠어? 사이 패스를 먹으면 안 돼. 절대 사이, 사이 주면 안 돼. 싸, 차라리 사이드를 줘버려. 알겠어? 그럼 규민, 야, 준혁아, 준혁, 규민이한테도 말해놔, 그거.
그렇지, 그렇지.
Good.
됐어. 이겼어. 이겼다고, 이겼다고.
야, 하명우. 형우, 형우, 형우야. 하명우, 하명우, 형우. 포기하지 마, 거기서 임마. 왜 포기해?
일 번, 일 번, 일 번 해봐, 일 번. 다 들어가, 일 번. 에이! 다 들어가, 일 번. 일 번, 일 번. 오케이. 일 번, 다 들어가. 빨리 들어가. 누구야?
해, 솔로, 해. 그냥 해.
지연만, 지연만.
해, 니가 해, 니가 해봐, 니가 해봐.
더블로. 오케이, 좋아.
살려, 살려서 해, 살려서 해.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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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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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가운데, 가운데, 건이. 그 패싱.
오케이. 패스게임, 패스게임, 패스게임. 에이, 테리, 줄. 에이, 아. 패스게임, 패스게임. 에이.
사이드! 사이드! 아니야, 아니야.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다시 패스게. 또 패스게. 그렇지, 또 패스게.
괜찮아, 괜찮아. 건이 이제 이동, 건이 이동해줘.
에이. 툭! 여보세요? 못 봤어.
패싱!
다시.
형, 거기서는, 거기서 해! 해봐, 해봐! Good! 올라!
오케이. 테리나! 테리나!
형우!
조금만 뛰어줘!
형우! 그거야, 그거. 그 자리에선 네가 하는 거야.
신경 써.
하유라, 조금만 침착하게 해줘.
그냥 가.
줄!
커트! 조건이!
네, 테리! 그렇지.
형우야, 이제 알겠어? 플레이가 어떻게 돼야 되는지?
하유라, 이거 네 거야, 이것도! 이건 네 거라, 하유리! 아, 늦었어. 여기 나가, 태율! 아까 배운 거.
형 지연.
Good! 오케이, 해봐, 해봐, 해봐. 그거네, 그거네. 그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Good!
해결, 해결, 해결.
오케이, good, good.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형우, 형우.
용태야, 더 벌려봐, 용태. 용태야, 더 벌려봐.
준영아, 안 따라가도 돼. 준영이 안 따라가도 돼.
도, 도, 왜?
거기 있어, 괜찮아.
하유리 가운데로.
형우 사이드 주자마자 가는 거야.
준이가 출발해봐, 준이!
오케이, good.
나가! 그렇지! 아, 이걸 못 잡아.
아, 굿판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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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야, 그건 열어주라고.
아, 어디다 던지는 거야?
가더! 준이!
꽝! 꽝!
뒤에 있어, 여유. 안 돼, 안 줘도 돼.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따라가. 오케이, good, 또! 성현, 커팅. Good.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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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같이 더블로 가, 태준아!
Good!
같이 가! 같이 가!
여유있게, 오케이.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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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로!
성현이 지한, 성현이 지한!
솔로야! 솔로!
골대 앞에서 넣어야 돼!
솔로 혼자! 혼자!
하율아, 업사이드니 보라니까. 하율아, 공간만 만들어서 나가면 다 네가 다 골 넣을 수 있는데.
형은 지현, 형은 보는 거야. 그냥 이것만 봐.
태율! 나가, 태율이! 그래!
준혁이, 정준혁, 정준혁, 장관, 장관, 장관! 받아줘야지, 받아줘야지.
컷! 컷! 그렇지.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형 벌려, 형 벌려.
하율이 도와줘, 하율이! 도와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성현, 이성현, 여유 있잖아.
줘, 줘!
여유 있으면 여유 있는 대로 해.
이거 태린이하고 준이가 돌아가 보라고! 태린이하고 준이가 돌아가면 되냐고! 앞으로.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됐다, 이것도. 줘!
또 와.
다시 눌러야지.
Good.
그거, 그거 때려.
아니야, 지켜, 볼 지켜.
나와 있잖아.
오케이, 이제 여유, 여유, 여유. 안 내면 돼, 안 내면 돼.
건이야, 콩아 나와 있는 거.
야, 준혁이, 준혁이 막혔어. 그러면 다시 전환해야지, 전환, 빨리.
태린 나가!
올라가.
축구해! 민현이 축구해! 야, 태린, 태율아.
와, 규민 좋아.
태율아.
건이야, 반대로 와.
해, 여보.
관리, 관리, 관리.
야, 태린아. 태린아.
건이, 건이야, 조건이, 조건이, 조건이. 전환할 때 앞으로 가져가지 말고, 건이야, 건이, 조건이 여기 봐봐.
태린아. 조금만 차분하게. 돌아, 돌아! 돌아!
뒤로 가자, 뒤로. 알았어?
때려. Good.
건이야, 건이. 앞으로 제끼려 하지 말고 너는 전환할 거면 뒤로 가자, 뒤로. 알겠어?
하율아, 실수한 거 잊어먹어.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다시 받아봐, 하율이. 하율이 다시 받아보라고, 하율이. 괜찮아. 하율아, 빨리 멘탈 잡으라고.
형은 투표, 형은 투표. 형은 투표, 투표.
태린아, 조금만 차분하게, 태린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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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반대 전환! 반대 전환!
야!
그렇지. 해결해. 한 번 더.
엄마.
오케이, good.
야!
성현아! 이성현!
오케이, 오케이.
이성현! 더 치우면 되잖아.
성현아!
자, 잘했어.
성현아!
더 침착하게.
성현! 성현아!
하유라, 괜찮아.
이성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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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볼 밀지 마!
일 번이면 어떻게 해야 돼, 준이야? 다시 올려.
정원이!
컨트롤. 오케이, 형우 출발. Good. 헤이!
테리. 그렇지.
볼 자꾸 앞으로 가져가야 돼.
해봐. 테리, 테리, 테리.
정원이! 왜 밀려?
일 번이네, 일 번. 호흡해, 일 번, 일 번, 일 번. 오케이. 하유라, 빨리 호흡해라. 빨리 호흡해라, 하유라. 패스게임! 패스게임! 호흡해, 패스게임! 다시, 호흡 올려. 준이! 준이! 그렇지.
Good 태클! Good, 형우.
들어가주는 거야, 용태.
조건이! 조건이! 전반전 끝나야 쌤한테 와.
수성아, 마무리해!
형우. 아, 오늘 너무 좋아. 그렇게. 지금 드리블 할 때 딱 하고 패싱 줄 때 딱 주잖아, 지금. 그게 맞는 거야.
마스크 주머니에 넣고 정훈아.
오케이, 힘을 벌려. 전환!
전환! 전환! 빠르게 전환! 형, 형 받아줘.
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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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형, 형, 형 받아. 형 받아. 그냥 줘. 보고, 보고. Good passing. 아우, good. 해결. 이제 해결이야! 아. 약해, 약해.
형 관리, 관리, 관리.
끊어, 끊어, 끊어. 테리.
좀 플레이 자체가 잘하네, 오늘.
야, 준혁이 얘기 따라줘야 돼.
<laughs>
태린아, 조금 힘 빼. 조금만 차분하게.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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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준혁아, 준혁, 방금은 줄 때 고민하지 마.
다섯.
보이면 좋아하지, 알겠어?
야, 킥이잖아. Good! 아. 상어 좋아.
됐어. 아이, 좀 집중해라, 태린아.
반대 열어! Good!
Good이야. 아, good. Good, good, good.
이 새끼 야크발 개더러냐.
하율.
준혁!
에이.
잠깐!
Good, 장건이.
공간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고, 태린아.
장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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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건. 건이. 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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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아. 여유있게, 여유있게, 여유있게. 상현, 상현 벌려. 이상현 벌려. 굴려줘, 굴려줘. 줘.
예.
Good. 주시는데 받아줘. 그냥 줘, 받아줘. 고민하지 마. 고민 안 되면 반대, 안 되면 반대.
기다려, 호흡해, 빨리 호흡해. 빨리 호흡해.
예, 전환!
자, 이제 올라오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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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면서. 형우, 형우 돌려해, 달래. 고민하지 마, 고민하지 마. 짧잖아, 이거 봐.
그렇지.
봐봐, 형 거기서 드리면 안 돼. 안 되면 뒤에. Good.
아, 이 뺐,
형우, 형우.
야, 정준아!
방금도 드리블이 아니야, 거기는.
패스 빨리 줘!
거기는 지키는 거야, 지키는 거, 볼을. 오케이, 템포 지금. 이제 좀 더 올라와야 돼, 이제 올라와야 돼. 상현, 공간 많잖아.
이런 좋은 기회를 못 뺐잖아.
밀고 와, 밀고 오면서 형우. 안 되면 건이, 건이 나타나줘.
예, 백유민!
올라와, 이상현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공간 있잖아, 올라와. 이상현, 이상현, 공간 많잖아, 올라오라니까 그냥.
예. 야, 야, 하율이.
상현아!
이, 상현.
아, 이렇게 좋은 기회를 못 뺏으면 어떡해.
이상현! 여기 있으면 올라오면서 해, 올라오면서!
볼 받아. 패스게임, 패스게임.
전환!
여유있게, 여유있게, 전환, 전환. 오케이, good. 장건, 여유, 장건, 여유.
준호, 걸려!
올라가, 올라가, 올라오면서 전환, 올라오면서 전환.
됐다, 됐다.
상훈 네 거야.
빵, good.
올려놔.
돌려놔, 아이고.
오케이, 좋아.
Good, good, 건이, 건이, good, good. Nice play야, 잘 만들었어.
준호야, 정확히 줘, 정확히.
용태 받아. 용태 너무 쉬워. 간다. 쉬운 거, 쉬운 거. 가운데 하율 받아. 그래, 됐어.
상현이, 상현, 이상현 여유, 이상현 여유.
예, 여유, 여유, 여유!
여유. 보이는데, 보이는데, 보이는데. Good.
빨리 호흡해.
자, 이제 up, up, up. 올라오면서, 올라오면서. 규민이 up.
야, 형 출발!
형! 괜찮아, 괜찮아.
너.
해. 이건, 이건 해, 이건 해.
용태 가, 용태 가.
올려줘!
마무리!
건이야! 좋아, 좋아.
이거 다율이 출발이야, 이것도. 여유, 여유. 그렇지. 여기, 여기, 여기.
지안, 지안, 서 있어, good.
나와, 정훈이 나와. 헤이, 준이, 준이. 그렇지. 이때래. 하율이야, 태니 업사이드 봐야 돼. 준이야, 자신 있게. 정훈이 거.
대장놓고. Good. 보고, 보고, 보고. 아, 이거 현우가 형 떠났다, 이거는.